십일월 십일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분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창세기 십삼 장 팔 절로 십일 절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팔 절로 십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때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멘. 다가온 위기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갔다가 이제 다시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돌아오는 그런 때입니다. 기근으로 인해서 애굽으로 양식을 구하러 내려갔습니다. 이스라엘 가나안 땅에서 애굽까지는 수백 킬로가 넘습니다. 그 당시 아마 상당히 오래 걸렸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이제 세월이 좀 흘러서 다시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이제 돌아오게 되는데 이때 아브라함은 큰 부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네요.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자, 유목민, 이제 가축을 키우는 그런 사람들이라 가축들이 아주 엄청나게 불어 있을 것입니다. 뭐 수백 마리 정도가 아니고 수천 마리, 아마 그 이상 가축이 엄청나게 불어 있었는데, 여기 보니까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아마 가축을 팔아서 은과 금으로 바꾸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하여튼 엄청난 부자가 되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큰 축복을 주셔서 엄청난 부자가 되었다. 그동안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많은 위기도 있었고 참 아슬아슬한 인생이 분명히 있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참 아브라함을 지켜주셨어요. 도와주셨다는 것이죠. 인생은 보면은 참 조마조마하고 아슬아슬하고 어떨 때 보면은 못 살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들지만 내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한 하나님은 그 믿음의 사람을 지켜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내일도 그 사실을 믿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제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가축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아브라함의 식구들과 롯의 식구들, 이게 너무 많다 보니까 서로 다투는 것이에요. 많은 가축들을 먹일 물도 부족했을 것이고, 그리고 목초지도 서로 먹이다 보면은 싸움도 났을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같이 사는 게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오늘 팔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롯에게, 조카 롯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야 롯아, 조카야, 우리 한 친족 아니냐. 그런데 너희들과 우리들이 이렇게 서로 다투지 않게 잘 한번 살아보자. 그런 뜻이에요. 다투지 않아야 되는데 워낙 목초지는 한정이 돼 있고 먹을 물도 사실은 한정이 되어 있을 것이며, 그러다 보니까 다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도 많은 식솔들이 있었을 것이고 롯에게도 많은 일하는 식솔들이 있었을 것인데 저들이 서로 자기 가축들 먹을 것을 먹이고 또 마실 것을 마시게 하다 보니까 서로 다툼이 아마 끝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다툼이 있죠. 살다 보면 가족들 간의 다툼이 있고, 때로는 교인들 간의 다툼이 있고, 또 이웃 간의 다툼이 있고, 이 사회에서도 다툼이 있는데, 여러분 다툼이 있으면은 전쟁 아닙니까?
얼마나 시끄럽고 사는 것이 너무 힘든 거예요. 이 평화가 있어야 되는 이 땅에서 다툼이 끊이지 않다 보니까 서로 사는 것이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 평화를 맛보고 어떻게 하면은 서로 사랑하면서 아름다운 삶을 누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자, 아브라함은 지혜로운 사람이라 그랬어요. 믿음의 사람. 믿음의 사람은 늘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기 때문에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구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롯과 함께 이제 좀 높은 곳으로 올라갔던 것 같아요. 이런 말을 하죠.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자, 여러분, 아브라함이 먼저 조카에게 선택권을 주게 됩니다. 여기 있는 온 땅을 보아라. 이제는 같이 살 수가 없으니 서로 우리가 따로따로 살아야 되겠구나. 네가 먼저 선택해라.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리라. 네가 선택하는 그 땅에 반대쪽으로 내가 갈 터이니 그러면 우리가 더 이상 다툴 일이 없지 않겠느냐. 그런 거예요. 먼저 선택하라. 이게 무엇이죠? 양보죠, 양보. 여러분, 배려하고 양보할 때에 평화가 찾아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서로 내가 차지하고 내가 먼저 하려고 하고 양보 없고 배려 없는 그런 삶 속에는 늘 다툼이, 분쟁이 끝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브라함은 조카에게 먼저 내가 먼저 선택해라. 여러분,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사실 잘 어려서부터 키운 사람 아닙니까? 어? 아버지가 먼저 죽어서 조카를 자기 자식처럼 어려서부터 키웠던 것이고 지금까지 많은 재산을 불리게 해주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아브라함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오늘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 삶의 위기에서 아브라함이 행한 지혜는 뭐냐면 배려와 양보예요. 배려와 양보. 롯이 이렇게 쭉 보니까 기가 막힌 곳이 보이, 보였습니다. 물이 쭉 넉넉하게 가축들이 먹을 수 있는 충분한 물이 있는 아마 강이 있었겠죠. 그리고 도시를 보니까 아주 살기 좋은 그런 모습이 눈에 확 들어온 것이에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얼마나 좋으면 거기가 여호와의 동산 같은 그런 모습이 눈에 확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아마 아브라함에게 난 여기서 살겠습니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아마 분명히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괘씸하죠. 싸가지가 없는 거예요. 배은망덕한 거예요. 삼촌에게 양보해야 되죠. 삼촌이 나를 지금까지 키워주었으니 저는요 너무 그동안 감사해요. 삼촌이 먼저 선택하세요. 아, 그게 도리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롯은 물어보지도 않고 저는 이쪽 여기를 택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서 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조카에게 모든 것을 양보하고 이제 서로 떨어져 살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도 이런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나라 기독교 초창기에 보면은 장로교도 들어와 있고 감리교도 들어오고 막 미국에서 영국에서 호주에서 여러 나라에서 이렇게 들어왔을 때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각 나라에서 각 선교 구역에서 아무데나 이렇게 선교하면은 충돌이 일어나고 부딪히고 또 서로 경쟁해야 되고 그럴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들이 지혜를 짜는 건 뭐냐면 이렇게 지역을 나누어서 감리교에는 또 여기, 장로교에는 여기, 뭐 그렇게 해서 선교 지역을 나누어서 지혜롭게 선교를 시작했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이 사회에서도 또 교회에서도 이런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길은 뭘까요? 양보와 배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손해보지요. 양보하면 손해볼 수 있어요. 손해보는 것 같아요. 그러나 앞으로 진행되면서 우리가 살펴보면은, 말씀을 살펴보면 결코 아브라함이 손해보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양보하고 배려하고 그랬을 때에 망하는 것 같고 없어지는 것 같고 못 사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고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지혜를 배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이런 위기 속에서 배려와 양보를 통해서 아름다운 평화를 만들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사는 곳곳마다 오늘 말씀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래, 내가 배려하자. 내가 양보하자. 아브라함 같은 지혜를 나도 가지고 살아가자.
이런 모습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간다면 여러분 삶 속에 웃음과 평화가 가득가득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눈물도 참을 수 있잖아요.